제 생일이라고 며느리가 온다기에 장 봐놓고 부엌도 비워놨어요. 어머니 생신인데 제가 상 차려드릴게요. 그 말에 괜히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. 근데 막상 와선 재료 사온 것도 없고 재료는 있으시죠? 하더니 이것저것 묻기만 하고 결국 국도 고기도 전도 전부 제가 했습니다. 그래도 생일상 받아보는 게 어디냐 싶었죠. 그냥 고마운 마음으로 넘겼어요. 화장실 가려다 무심코 봤는데 며느리 핸드폰 화면에 카톡 알림이 떠 있었어요.
헐, 또 시댁 가서 생일상 해드렸어? 올해는 핑계대고 안 간다더니 어떻게 또 가서 상까지 차려줘? 대단하다 진짜 크크.
그 메시지 한 줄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. 그 따뜻한 말들이 전부 연기였던 걸까요? 다음 날 아침 며느리에게 조용히 말했어요. 얘야, 다음부턴 생일이고 뭐고 그냥 편히 쉬어. 네가 차려주는 척하는 게 더 피곤하더라. 사람 마음은 말로도 음식으로도 확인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여러분이라면 이런 며느리 계속 믿으시겠어요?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시고 다음 사연도 들어주세요.